오호호호. 오, good! 어, 우리한테 블론이 안 돼! 아, 십 분 오케이. 안 돼, 호짱! 할 수 있어, 호짱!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안 돼, 호짱! 일어나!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쵸. 풀 연대기 무기 키우기 전까지는 프리시즌 시즌 무기를 써가지고 대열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대기 무기로 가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은데. 연대기 못 들어요? 연대기 그렇게 빡세요? 아, 아, 맞아. 아, 뉴비 시점으로 봐야 돼. 연대기 이 무기를 구할 때까지 프리시즌 무기를 써가지고 이거를 이제 연대기 무기로 가는 거지. 이거지. 프리시즌 무기가 좋거든요. 근데 프리시즌 무기 활이 괜찮은 게 있어요? 저분 아직도 있네. 에이 봐라. 아, 에이 봐라.
뉴비 어디?
뉴비 어디 많은 거 봐라. 아유 씨, 저, 저 악기 마악기 마악기 저거 또 뉴비한테 또 할테로 와가지고 도망가. 딴 데 가. 아, 여기서 고를 수 있네. 활 무기를 대여한다. 이게 뭐야? 아, 켈틱 주는구나. 이거 주네? 이거 괜찮은데? 어, 전용으로 되네? 켈틱 보호를 만들어줄까요? 차라리? 아, 그냥 켈틱 보호를 하나 만들어줘? <clears throat> 최고급 나무장작이랑 뭐 얼마 안 하네? 지금 만들어도 되겠는데? 유동은 몇인데? 목공은 품질 대표랑 품질포 유명한 타이틀이랑 그냥 대표 써. 어차피 살아남을 놈만 살아남아. 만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지. 만들 곳 어딨어? 음, 대표가 있는 곳이 어디지? 여긴가? 여기 자리 없나? 스 불쓰고 이건가? 얘 아니야 이거? 얘잖아. 자, 최고급 나무장작 여덟 개랑 녹봉사. 기왕 이렇게 된 거 맛보기 하나 만들죠. 시간도 좀 있는데. 단단한 괴수의 뿔. 오, 되게 싸다. 이거 유동업이 몇입니까? 유동이 결국에는 최고만 뜨면 되잖아. 여러 번 시도해가지고. 켈틱 한번 볼까? 구십오만 원짜리네. 사십일, 사십일, 사십사. 거의 한 어, 사십오까지 있나 보다. 얼추 한 사십오까지 보면 되겠네요. 아, 목공환 해야 돼요? 쟤는 변경하면 되지 뭐. 까짓 거. 쟤는 변경해. 변경해가지고. 이거 뭐 좋은 거 없어? 그랜마까지 해야 된다. 목공 기술 이거. 오케이, 됐고. 이거다 이거다. 목수다. 내가 봤을 땐 목수야 이거. 아, 최고급 나무장작 사야 돼요. 아, 지금 최고급 나무장작 비싼데. 아니 겁나 비싼데 이거. 아, 내가 이걸 산다 진짜. 씨. 성공률 육십일 퍼센트네요. 성공률이 좀 많이 극악이네요 보니까. 이거 생산밭 들어갑시다. 낭만농장에서 좀 괜찮은 데가 없나? 여기라고 했나요? 이 채널? 임도끼 농장님. 임도끼 농장 가가지고 풍년가랑 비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쯤? 신들 뛰었! 그렇지.
야무지게 뛰어가지고 좀 만들어 봅시다. 아마 유동호흡이 지금 보니까 사십오, 사십오까지인 것 같아요. 사십오. 두 개 만들어보죠. 팔십육 퍼센트네요. 어, 되게 되려나? 되려나 모르겠다. 만들어져야 되는데 일단. 음. 이거 진짜 오랫동안 하네. 오! 이만원, 아니, 정성작 이상 나와야. 오, 사십사 나왔는데? 유동호흡이 몇이야 이거? 둘 다 사십사인데? 고정 아니야 이거 이거? 사실? 켈틱 페스트보. 뭐야, 왜 이렇게 돼 있는데? 밸런스가 사십에서 사십칠이고. 왜, 야, 왜 똑같이 나와 둘 다? 고정으로 나왔는데? 품질포 있나? 이거 써야 되나? 이거 한번 써볼까? 써도 다시 한번 만들어봐? 뭔가 갑자기 좀 꼴받는데? 나 왜 똑같은 게 나왔어? 밸런스랑 크리티컬 모든 게 똑같아요. 한번 만들어 봅시다. 하나 더. 일단 하나. 아, 칠십팔 퍼센트잖아. 가자! 다시 한 번 더 만들어 보자. 강해. 서걱, 서걱, 서걱. 과연 다르려나? 나 먹었거든? 품질포 먹었어요, 분명. 오! 신작! 신작이 떴는데? 사십오에다가 밸런스 사십칠인데요? 야, 차이 봐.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사십사. 어, 데미지 차이 봐. 야, 숨, 품질법 포션 개지린다. 차이가 제 개오지는데요, 이거? 차이가 보이시죠? 데미지 차이도 그렇고 크리티컬이랑 밸런스랑 내구도가 확 달라졌어요, 지금. 그리고 냄자까지 박혔네요. 야, 야, 이거 선물로 주면 되겠다. 딱 됐다. 어차피 재료가 하나 남아가지고 하나만 더 만들어 봅시다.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안 먹었다. 오케이, 먹은 거랑 안 먹은 거랑 차이 한번 보자. 어, 진짜 먹은 거랑 안 먹은 거 차이 나나 보다. 이렇게 똑같거든요, 얘네가. 똑같은데 여기서 먹게 되면요, 과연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품질포 먹었어요. 분명 먹었고, 설마 신작이 또 뜨나? 여기서 신작이 뜨면 진짜 이거는 약발이다. 신작이 뜨겠어. 아, 어, 흔해 빠진인데? 신작 잘 안 뜬다. 어, 신작이 빡세네. 흔해 빠진이라서 밸런스가 일 높네요, 일. 야, 이거 운 진짜 좋았다. 이걸로 줄게요, 저 친구한테. 자, 이거는 제가 인챈트나 그런 거 절대 안 할 거고요. 이 상태로 줄 겁니다. 네, 이 상태로 줘가지고 저 친구한테 선물로 줘서 저 친구가 이제 여기다가 인챈트도 하고 직접 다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나갈 겁니다. 예, 그리고 다른 분들한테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건데, 내 거다. 내가 침 발라놨으니까 건들지 마라. 알았죠? 아, 방금 전에 사이코 미리 말하는데 건들지 마. 내 뉴비야. <laughs> 아, 빨리 하자. 우리 호짱 보러 가야겠다.
아, 일곱 시까지요? 아. 아, 호짱 보러 가야 되는데, 아. 제가 길 가다가 이제 뉴비 한 명 주워가지고. 야, 잠깐만. 아, 글렌 못 오시지, 저분? 못 오실 것 같은데. 아, 이거 호짱 이거 좀 보고 와야 되나? 아마레님, 잠시만요. 이거 좀 모아줄 수 있어요, 혹시? 호짱 좀 보고 올게요. 호짱 어딘데? 방제 바꿔야겠다. 길 가다 뉴비를 주웠습니다. <laughs> 방제 없던데. 티르코네일 트레보 옆에 있어? 야, 호짱! 이거 받아가! 여기서 뭐하니? 블로니 들고 뭐하니? <laughs> 뭐하고 있니? 의장 잘 입었네? 잘 입고 있네? 선물. 활 좋아한다면서 내가 그거 만들어봤어. 내가, 내가 직접 만들었어. 예. 이거 리얼 싼 거예요. 이거 리얼 싼 거야. 그죠, 님들? 켈틱 활 싼 거예요.
드릴 말이 있어요.
드릴 말이 있어요? 아, 잠깐만! 설마 너무 부담스러워서 게임 접는다는 거 아니지, 호짱? 그런 거 아니지, 호짱?
한동안 마법으로 좀 해보려고.
아, 한동안 마법으로, 아! 설마 당매? 아, 안 돼! 아무리 시대의 흐름이라지만 당면은 안 돼, 벌써! 벌써부터 안 좋은 거 배우고 있어, 이거! 안 돼, 호짱! 아, 이거 리얼 존내 싼 거예요. 한 이 분 정도 시간 투자하면 구할 수 있는 활입니다. 예. 그리고 원래 여기다가 인첸을 다 바르고 하면 비싼 건데, 제가 이제 이거 신작으로 띄었습니다. 컵라면 익기 전에 만드는 템이죠. 제 이름이 손수 바뀐 이제 활입니다.
우와.
<laughs> 봤냐? 뉴비 좋아하는 거 봤냐? 어, 당연하죠. <laughs> 아, 씨발, 블론이 좀 그만 공격하게 해. <laughs> 블론이 존나게 잡고 있어. 아, 이러면 켈틱 스태프를 하나, 나중에 우리 스태프 같이 만들까요? 네네. 스태프랑 완드가 있던데. 아, 안 된다. 아, 딴 거 몰, 딴 거 몰라도 볼조단은 안 된다.
스태프가 좋은 건가요?
스태프가 좋죠. 완드 개쓰레기입니다. 예, 완드 개쓰레기라 이제 볼조단은 안 돼요. 예, 처음부터 이제 좋은 걸 봐야 됩니다. 처음부터 뭐 완드 해가지고, 예, 볼조단 가입해서 어둠의 볼조단? 말도 안 되지. 있어요? 보여줘요. 야, 이거 잘못 산 거 아니야? 산 거잖아. 오케이, 일단 활 일단 소매 넣기 했어요. 아! 마공 팔짜리? 이거 새로 하나 만들까요? 어때요? 좋게 말해줘야 돼. 여기서 흔들리지 않게 좋게 말해줘야 돼. 아, 나는 좀 더 좋은 거 하나 해주고 싶긴 한데.
아, 손이 갑자기 떨리는데.
<laughs> 아, 그건 아니고, 이게 스태프가 그 마공 킨 거 보이시죠? 싼 값에 잘 구한 겁니다. 지금 이게 싼 값에 잘 구했습니다. 그치, 처음부터 이제 제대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예, 확실하게 스태프를 맞추고 가는 게 낫는데, 일단은 그거 쓰다가 지금은 너무 늦어서 시간이 있을 때 같이 만들죠. 네, 그게 맞아요. 너 불공카 했니? 친구야.
그게 뭘까요?
우리 애들 뭐했니? 잠시 덤바튼으로 가보죠. 일로 와봐. 어휴 씨, 왜 우리 애들 아무것도 안 했냐. 용병 고르셨어요 혹시? 용병도 골라야 돼요 이거. 이것도 안 했니?
블로니 한다고 손도 안 댔어요.
와, 이것도 안 했어? 이게 대표 캐릭터를 아마 지정을 해야 될 거예요. 예. 어, 아, 진짜, 야, 씨. <laughs> 부엉이, 씨. 지정 안 했구나, 진짜. 아, 예, 이분입니다. 이분. 류트 최강 종결 일 위 유저가 이분입니다. 개쌈 뉴비. 존나 야하죠. 글씨 select 안 하시고 여우전에 계셨던 거예요. 예, 심장이 진짜. 와, 지금 이거 모르고 그냥 여우존에 있었던 거예요. 지금까지. 블론 이거 하나 들고. 그냥 혼자 이제 스킬 수련하고 있었던 거예요. 방금. 방금 전에 스킬 수련하고 있었잖아요. 야, 스킬 수련 뭐냐? 크로커스. 그 스킬 수련을 바짝 땡기고 싶다, 내가. 그러면 크로커스를 선택을 해가지고, 네. 그치. 이렇게 스킬 수련이 가능하단 말이야. 그쵸. 자, 거기다가 여섯 배가 되니까. 야, 나머지 두 배를 뭘로 땡기죠? 님들? 나머지 하나는 뭔지 까먹었다. 나 차근차근 하나씩 알려주자. 그 저 방금 전에 파티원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길을 지나다가 뉴비를 주웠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교육도 안 받고 <laughs> 씨발 여기서 열로 이동하고 있네. 그치. 아, 이제 오르는 게 다르지. 그치. 이제 방금 전이랑 많이 다를 거야. 예. 방금 전에 이제 몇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이제는 한두 마리 잡아야 됩니다. 이번엔 뉴비 때 공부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지금 뉴비분들이 만약에 와, 오셔가지고 하셔야 되는 게 여기 시네라리아 말 걸면 상점 열 수 있어요. 저게 얼마 하죠? 광포환이? 육 개월에 계정당 한 개씩 이벤트 하면 그 맛돌이 인챈트지. 저도 이걸로 지금 처음에 돈을 벌었었거든요. 나중에 사냥을 좀 다니게 되면 여기 에, 에반 있죠. 잘 쓰면 맛돌입니다. 저것도. 저것도 잘 쓰면 맛돌이고요. 아, 맞아 맞아. 불콩카. 아, 불콩카 해야 돼. 불콩카. 그 딴 건 몰라도 이게, 야, 이거 불콩카 해야 돼. 곧 일곱 시에 초기화라 제가 도와드릴게요. 지금 절대 못 깨, 혼자. 아, 혼자 못 깨. 님들이 아는 그런 이제 뉴비가 아니라니까. 존나 개찐 뉴비라니까. 들어가시나? 어, 된다 된다 된다. 지금 여기서 한번 봅시다. 지금 제가 저분한테 사, 사 웨이브 때 한번 잡으러 가보자고 했거든요. 본인 혼자 잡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잡을 수 있니? 안 되잖아. 혼자 못 잡아. 야, 저거 무조건 혼자 무조건 죽는다. 야, 야, 죽는다, 죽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죽잖아, 씨! 조진 것 같은데요? <laughs> 죽잖아! 오, 오, good! 아, 그치. 그래! 그래! 우리한테 블론이, 안 돼! 아, 십 분, 오케이. 안 돼, 호짱! 할 수 있어, 호짱! 안 돼!
어우.
<laughs> 안 돼, 호짱! 일어나! 너가 마무리 쳐라, 호짱. 죽여버려. 안 돼!
넌 못 지나가.
안 돼, 안 돼, 안 돼. 씨. <laughs> 콩카는 무조건 매일매일 하세요. 다른 뉴비분들도요. 불콩카만큼은 무조건 하세요. 매일매일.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정말 억단입니다. 이거는 값어치 굳이 따지자면. 아, 장땅님, 뭐 자꾸 뭐 입힌다? 오, 오. 아니, 그런 거 말고요. <laughs> 아니, 이상한 거 입히지 말고요. 그런 거 말고. 어, 코트 괜찮네. 나 이상한 거 줄 줄 알았는데 코트 주네? 괜찮은데?
이상한 거.
<laughs> 아니, 선생님 보니까 길터 가니까 다 동물농장이더만. 보면 싹 다 동물농장이야. 보면 다람쥐 있지, 토끼 있지, 나중에 이제 개도 있겠어. 어, 씨발, 이게 뭐니? 야, 이거 그거 아니니? 옛날에 이제 학교 앞에 가면은, 초등학교 앞에 가면은 그 색깔별로 이제 토끼 파는, 아, 색깔별로 그 병아리 파는 그런 느낌 아니냐 이거? 뭐 또 줬니? 그만 줘. 또 불편해하잖아. 어, 룩템? 어, 괜찮겠네. 적당한 거면. 아, 얘 사실 악질이에요. 아, 진짜 이상한 거 입히지 마! 뉴비한테. 이상한 거 입히고 있어. 누구세요? 정신적인. 갑자기 이걸 왜 저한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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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나중에 법도라면 챙겨줘요.
아, 나중에 저 친구 원드 만들 때 이거 쓰면 되나? 아, 감사합니다. 예, 다들 와주신 분들, 저 이제 해뚱이님, 리파이터님, 전설의 소녀님, 창마뉴님, 장땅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